자, 92번. 자, x의 4제곱 플러스 ax 제곱 플러스 b를 무엇으로 나눴대요? x-1의 제곱으로 나눴대요. 그쵸? 자, 몫이 있고요. 몫에는 별로 관심이 없고 나머지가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이래요. 그죠? 나눗셈의 검산식은 항등식이죠. 아무거나 대입하고 좌변의 계산의 결과와 우변의 계산의 결과 같아야 되는 거예요. x에다 1을 대입을 하겠습니다. 1 플러스 a 플러스 b가 되고 얘는 0이 되겠죠? 자, 0이 되고 그 다음에 지금 1을 대입을 했으니까 여기는 뭐가 되나요? 마이너스 1이 되겠네요. 그죠? 따라서 a 플러스 b 값이 뭐가 돼요? 마이너스 1이라는 식을 하나 얻었고요. 자, 어차피 좌변과 우변이 동일한 식이니까 미분을 해도 같겠죠. 따라서 4x의 몇 제곱? 세제곱 플러스 2ax. 자, 우리 미분하고 있어요. 자, 우변은 곱에 미분하셔야 돼요. 앞에 거 미분하면 2의 x-1이 되고 px가 되고, 자, 플러스 앞에 거 그대로 놔두시고 x-1의 제곱에 p-x 이렇게 되고 마이너스 2가 되겠죠. 이것도 역시 항등식이니까 x에다 뭘 대입해요? 1을 대입을 해요. 그러면 4 플러스 뭐가 되시고 2a가 되시고 x에다 1 대입하면 이게 0 되고 0 되죠. 그럼 마이너스 2가 되죠. 그럼 2a가 마이너스 6이 되니까 따라서 a 값은 얼마가 돼요? 마이너스 3이 되죠. A 값이 마이너스 3이 되면 여기다가 마이너스 3을 집어넣고 이항을 하게 되면 b 값은 뭐가 되나요? 1이 되겠네요. 그렇죠? 그런데 지금 우리한테 a 마이너스 b 값을 요구하고 있어요. 마이너스 3, 마이너스 1이 되니까 결과값은 마이너스 뭐가 돼요? 92번 답은 마이너스 4가 정답이 되겠습니다.